네, 교우 여러분 한 주간 편안하셨어요? 에, 오늘 수록한 세 본문 중에서 이사야서 십일 장 육 절에서 구 절 말씀 봉독하고 메타버스를 타다 하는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그때에는 이리가 어린 양과 함께 살며 표범이 새끼 염소와 함께 누우며 송아지와 새끼 사자와 살진 짐승이 함께 풀을 뜯고 어린아이가 그것들을 이끌고 다닌다. 암소와 곰이 서로 벗이대며 그것들의 새끼가 함께 놀고 사자가 소처럼 풀을 먹는다. 젖먹는 아이가 독사의 구멍 곁에서 장난하고 젖된 아이가 살무사 사이에, 살무사의 굴에 손을 넣는다. 나의 거룩한 산 모든 곳에서 서로 해치거나 파괴하는 일이 없다. 물이 바다를 채우듯 주님을 아는 지식이 땅에 가득하기 때문이다. 어, 요즘 어, 두 권의 책을 읽고 있는데요. 하나는 신의 화살이라고 하는 책이고 하나는 축의 시대라고 하는 그러한 책입니다. 신의 화살은 코로나 바이러스 에, 십구 바이러스가 최초로 등장해서 대유행을 하고 계속 변이를 일으키며 인류를 위협하는 과정, 이 년간의 과정을 추적하면서 이 사태의 의미와 전망을 생물학, 그 다음에 사회 정치 철학 관점에서 분석한 책입니다. 축의 시대는 인류의 문명이 발생하고 종교와 철학이 시작됐는데 그 초기에는 뭐 우리 성서도 그렇고, 어, 힌두교도 그렇고, 어, 불교도 그렇고 다 조악하고 폭력적인 요소를 가졌지만은 약 주전 구백 년 전부터 주전 이백 년 사이에 놀랍게도 인도, 중국, 그리스, 팔레스틴에서 동시다발적으로 위대한 지성들이 등장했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들은 오늘 우리들도 결코 따라갈 수가 없는 보편적인 사랑과 평화의 영성적인 사상을 제시해 주었다고 하는 것을 서술해 주었습니다. 신의 화살을 통해서는 축시대 이전에 조악하고 폭력적이고 정복적인 인간의 삶이 가져오는 종말을, 축의 시대를 통해서는 이런 때 축의 성자들과 사상가들이 꿈꾸고 추구한 아름다운 세상에 대한 기대와 행동을 통해서 여전히 인류는 구원의 가능성이 있다고 하는 그런 통찰을 얻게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이런 지구 종말의 때에 성서는 바로 이 축시대의 현인들이 보여준 전망과 길과 실천을 완성한 구원과 해방의 종교구나 하는 것을 새롭게 깨닫게 됐습니다. 예수의 오심, 그의 삶, 그의 십자가와 부활, 그리고 그의 다시 오심, 이것은 단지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구원의 문제만은 아닙니다. 온 인류 생명계 우주가 새하늘 새 땅이 되는 그런 문제입니다.
저는, 어, 코로나십구를 신이 인류에게 내린 마지막 생존 시험이라고 했는데 신의 화살의 저자는 한국어판 서문을 쓰면서 아직 신은 화살을 거두지 않았다 하는 제목을 달아놓았습니다. 이 마지막 생존 시험은 끝나지 않았으며 계속되리라고 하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그는 이천이십일 년 인도 뉴델리의 한 화장장 풍경을 전해줍니다. 그리고 이 전경이 전 지구촌에서 계속될 수 있다는 것을 암시해 주고 있습니다. 코로나 사망자가 폭증해서 화장시설이 부족한 인도의 화장터에서는 밤새 장작불이 타올랐습니다. 한 화장실 운영자는 코로나십구 전에는 매일 여덟에서 아홉 구의 시신을 화장했는데 지금은 매일 백 구에서 백이십 구를 화장한다고 합니다. 항공사진이 찍은 노천 화장장은 마치 들판에 끝없이 널린 건토, 아, 건초더미처럼 장작더미를 시신 위에 깔아놓고 점화를 기다리는 모습이었습니다. 급기야 장작도 동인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바이러스라고 하는 눈에 보이지도 않는 극미한 존재가 세상을 뒤엎었어요. 게다가 델타 변종에 이어서 오미크론이라고 하는 더 강력하고 무서운 변종이 생겨서 최초 팬데믹보다 더 큰 팬데믹이 지금 지구촌에 시작되었습니다. 이 델타와 오미크론의 등장과 확산, 단지 바이러스의 무서움이나 아프리카 나라들의 무지에서 생긴 것이 아니라고 하는 거예요. 인간의 불의와 자본 숭상에서 생긴다고 하는 것입니다. 몇몇 나라들이 코로나 팬데믹 이후에 예방 백신을 개발했잖아요. 정부는 막대한 개발비를 들이고 우수한 제약사들은 이 백신은 이익이 아니라 인류를 위한 것이라 이렇게 공언했습니다. 백신이 개발되고 생산됐어요. 이 백신 기술을 로열티를 받더라도 기술력이 있는 그런 나라들에게 제공하고 생산 허락을 했더라면 순식간에 전 세계 인구가 두 번씩 백신을 맞고 델타나 오미크론 사태를 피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백신을 개발하고 생산하자 백신은 전쟁 무기가 되고 말았습니다. 자본이 되고 말았습니다. 이 백신을 독점하고는 강대국들은 약소국을 길들이는 그런 도구로 활용하고 있는 거예요. 처음 말과는 달리 제약사들은 이 백신을 독점해서 초유의 돈을 벌고 있습니다. 백신을 한 번 맞는데 드는 비용이 우리나라 돈으로 오만 원이에요. 이 지구촌 전체가 맞는데 약 이백칠십조 원이 듭니다. 이것을 소수 국가와 제약사가 독점하는 것입니다. 신의 화살을 말합니다. 코로나십구의 국제협력체제를 갖춰라. 코로나 사태는 이제 비핵화나 기후 붕괴와도 밀접한 관계에 있습니다. 기후변화로 인한 야생동물과의 인간의 접촉은 새로운 바이러스의 세계적인 유행을 초래한다는 것입니다.
곧 지구 문제요, 국제협력의 문제입니다. 자본 독점과 지배의 삶을 버려야 인류는 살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나라도 요새 하루에 감염자가 매일 오천 명 이상 나오잖아요. 사망자도 급증하잖아요. 병실이 모자라서 집에서 격리치료를 받는 그런 상황이 됐어요. 일상으로 돌아간 지 한 달이 안 돼서 도로 거리두기 사 단계를 실시하게 됐습니다. 그러자 자영업자들이며 유흥업소 할 것 없이 정부의 무능을 비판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게 정부만 탓할 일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일본 사람들이 우리를 비하하듯이 우리의 냄비 근성 탓도 있다고 생각을 해요. 풀어달라 해서 풀어달라 해서 풀어줬더니 무절제하게 처신들을 해서 이렇게 된 탓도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 년에 걸친 코로나 사태로 자영업자들이 많이 문을 닫았습니다. 그리고 손실금을 제대로 보상하지 않는다고 정부를 원망했습니다. 그러나 자영업자의 고통을 대처하는 우리 사회에 우리 한국 사람들의 근본 문제가 있는 거예요. 만일 건물주들이 임대료를 삼십 퍼센트만 코로나가 끝날 때까지 깎아준다면 이렇게까지 고통스럽진 않을 거예요. 그리고 이런 참에 퇴폐 유흥업소들은 문을 닫아도 마땅합니다. 그리고 이참에 열두 시 밤새 영업을 하는 우리의 유흥문화, 밤문화는 수정해야 됩니다. 그래도 열 시쯤에는 집에 가서 가정하고 생활을 해야죠. 자영업자들이 고통으로 아우성칠 때 교사, 공무원, 군인 같은 안정된 직업군은 쓸 것 다 쓰고 누릴 것 다 누렸습니다. 사상 최대의 이익을 반도체며 자동, 자동차 업체는 서민의 고통은 아랑곳 없이 상여금과 성과금에 마냥 즐겁기만 합니다. 수십조 원의 빚을 낸 공기업들도 코로나 이전보다 더 많은 성과급과 상여금을 챙겨가고 있습니다. 나라 경제가 어려운 게 아니에요. 이 고통 때문에, 이 고통의 때 자본을 독점하는 그런 권력, 그런 구조, 그런 우리의 인간성이 문제가 되는 것입니다. 복음서들은 예수가 탄생할 즈음에, 즈음에 오늘날 세계가, 세계가 겪는 것과 같은 그러한 절망과 고난의 상황을 먼저 말해줍니다. 복음서만이 아니라 성서 전체가 그래요. 창조 이야기를 보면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세상과 생명들을 창조하시기 전에 이 세계는 혼돈하고 공허하며 암흑뿐이었다 이렇게 증언하고 있습니다. 출애굽기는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 히브리들을 구출하기 전에 히브리들은 견딜 수가 없는 고통 때문에 하늘을 향해 울부짖었다 이렇게 증언하고 있습니다. 요한복음서는 하나님의 말씀인 빛이 이 세상에 올 때 세상은 어둠으로 가득했다 이렇게 말합니다. 이것을 마태는 예레미야 예언자를 인용하며 라마의 탄식소리로 가득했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라마에서 소리가 들려왔다. 울부짖으며 크게 슬피 우는 소리이다. 시대마다 성서의 책마다 어둠이나 고통이나 울음의 내용은 다릅니다. 출애굽기에는 히브리 노예들의 탄식을, 예언서들은 왕과 권세자들에게 토지를 빼앗기고 빚 때문에 노예가 되는 약자들의 눈물을, 복음서들은 로마 치하에서 수탈당하는 유대 백성들의 한숨을, 요한복음서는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 때문에 사자밥이 되고 불에 타는 신앙인들의 그 무서움과 절망을 전해줍니다. 이것이 모두 라마에서 들려오는 탄식소리입니다. 성서는 이런 상황들을 우주의 종말 같은 때로 그려주고 있습니다. 이 종말이 왔다. 이런 다양한 탄식의 상황은 한 가지 공통점이 있어요. 고난받는 생명들의 탄식이 극에 달했는데 그에 못지않게 악의 세력이 창궐해서 기세를 떨치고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바로 이런 시점에 우리 성서의 백성들은 놀라운 체험을 하는 거예요. 자신의 삶과 역사 속에 개입하시는, 뚫고 들어오시는 살아있는 하나님을 만난 것입니다. 이것을 요한은 어둠과 빛의 표상을 사용하여 이 세계에 참빛이 왔다 이렇게 증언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왔다 이렇게 증언하고 있는 것입니다. 분명히 요한 공동체는 너무도 어두운 세상에 있었습니다. 이 어둠은 두 뜻이 함께 담겨 있어요. 하나는 고통을 뜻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고통 속에 있다. 사자밥이 되고 화형을 당하고 십자가에 달리는 이 고통스러운 삶은 어둠으로 밖에는 표현할 길이 없는 것입니다. 노벨 문학상을 받은 엘리 위젤의 포로서 경험담이 있잖아요. 그 책 제목이 깜깜한 밤 흑야예요. 이 고통을 어둠으로 밖에는, 밤으로 밖에는 표현할 길이 없는 것입니다. 또 하나 어둠은 악한 세력을 뜻합니다. 빛이 왔는데도 이 어둠은 빛을 받아들이지 않습니다. 깜깜한 게 좋아요. 빛을 가리웁니다. 요한복음서만이 아니라 성서 전체에서 백성들은 바로 이 고통의 눈물이 극에 달하고 동시에 악이 극성을 부리는 그때 자신의 삶에 다가오시는 하나님을 만난 것입니다. 지난주에 말씀이 육신이 되었다는 선언을 우리가 나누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메타버스처럼 가상의 공간에 가상의 현실이 아니라 실제 삶의 현실에서 우리처럼 몸을 입고 사셨습니다. 함께 아파하고 함께 기뻐하고 함께 먹고 마셨습니다. 이것이 바로 성육신 신앙이지요. 그러나 오늘 말씀이 육신으로 오신 이 사건 때문에 성서의 백성들은 다시 메타버스를 타게 되었습니다. 곧 절망과 파국의 삶이 아니라 희망의 미래를 꿈꾸고 그리게 된 것입니다. 이 꿈이 바로 요한계시록에 장엄하게 그려져 있는 것이죠.
나는 새하늘과 새 땅을 보았습니다. 이전의 하늘과 이전의 땅이 사라지고 바다도 없어졌습니다. 나는 또 거룩한 도성 새 예루살렘이 남편을 위하여 단장한 신부와 같이 차리고 하나님께로부터 하늘에서 내려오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때 나는 보좌에서 큰 음성이 울려나오는 것을 들었습니다. 보아라, 하나님의 집이 사람들 가운데 있다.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계실 것이요 그들은 하나님의 백성이 될 것이다. 하나님이 친히 그들과 함께 계시고 그들의 눈에서 모든 눈물을 닦아 주실 것이니 다시는 죽음이 없고 슬픔도 울부짖음도 고통도 없을 것이다. 이전 것들이 다 사라져 버렸기 때문이다. 계시록 이십일 장 일 절부터 사 절. 천사는 또 수정과 같이 빛나는 생명수강을 내게 보여주었습니다. 그 강은 하나님의 보좌와 어린 양의 보좌로부터 흘러나와서 도시의 넓은 거리 한가운데를 흘렀습니다. 강 양쪽에는 열두 종류의 열매를 맺는 생명나무가 있어서 달마다 열매를 내고 그 나뭇잎은 민족들을 치료하는 데 쓰입니다. 다시 저주를 받을 일이라고는 아무것도 그 도성에 없을 것입니다. 하나님과 어린 양의 보좌가 도성 안에 있고 그의 종들이 그를 예배하며 하나님의 얼굴을 뵐 것입니다. 그들의 이마에는 그의 이름이 적혀 있고 다시는 밤이 없고 등불이나 햇빛이 필요 없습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그들을 비추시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영원 무궁하도록 다스릴 것입니다. 이것은 우주적으로 펼쳐지는 새하늘 새 땅의 환상입니다. 새로운 예루살렘의 전경입니다. 눈물도 탄식도 없는 세상입니다. 이곳은 생명수가 흐르며 모든 것을 살려내는 생명의 장소입니다. 말씀이 오기 전에 세상을 깜깜한 어둠으로 묘사한 요한은 이런 새하늘과 새 땅의 세계를 다시는 밤이 없는 세상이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온통 <clears throat> 주님의 빛으로 가득합니다. 그러나 지금 <clears throat> 요한 공동체가 그리고 있는 이 꿈, 이게 현실입니까? 이런 세상이 정말로 현실에 존재합니까? 가상의 현실이죠. 새 예루살렘도 가상의 공간이고 밤이 없는 세상도 가상의 공간입니다. 그러나 이러한 가상현실을 그리고 꿈꾸게 된 것은 바로 말씀이 육신이 되어 저들의 삶에 오셨기 때문에 그릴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저들은 이 가상의 현실을 실제 현실로 믿었습니다. 언젠가는 꼭 그런 세상이 온다고 믿었습니다. 그날은 그리스도가 다시 오셔서 온 우주를 최종적으로 완성하시는 그런 때입니다. 용으로 상징되고 어둠으로 상징되는 이 악의 세력들은 아마겟돈 대전장에서 어린 양에게 완패당할 것입니다. 그리고 바로 이때 이런 놀라운 세계가 펼쳐질 것입니다.
그래서 저들은 지금 자기들이 꿈꾸는 이 가상의 현실이 가상이 아니라 실제 현실이 돼서 마라나타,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하는 기대와 기도로 요한계시록의 맨 끝을 마무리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로 이 가상의 현실을 실제 현실로 믿어서 저들은 모진 박해를 당하면서도 이 땅에서 서로 사랑했어요. 서로 나누었어요. 그러면서 이 어둠을 이겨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급기야 자기들을 박해한 저 어둠의 세력 로마를 그리스도교의 나라로 바꾸어 낸 것입니다. 이집트를 탈출한 히브리들은 광야에서 만나와 메추라기 그리고 구름기둥과 불기둥을 통해서 야훼를 만났습니다. 그러자 저들도 꿈을 갖게 되었습니다. 그저 노예일 때는 어떤 꿈도 꿀 수가 없었습니다. 꿀 필요도 없었습니다. 태어나서 죽을 때까지 고된 일을 하는 것이 저들의 운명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주 야훼와 함께 가나안 땅, 자유의 땅을 향해 가자 저들은 비로소 꿈을 꾸게 되었습니다. 그것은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 대한 것이에요. 여러분, 실제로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 어디 있어요? 물 좋은 땅은 있고 정치 좋은 땅은 있을지 몰라도 가상의 현실입니다. 내 땅에서 나와 내 가족을 위해서 일해가지고 행복하게 사는 이 아름다운 땅의 모습을 저들은 젖과 꿀이 흐르는 그러한 정경으로 그려보는 것입니다. 가상의 땅이에요. 가상의 현실이에요. 그러나 이 가상의 현실을 저들은 실제 현실로 믿고 이루어낸 것입니다. 실제로 저들이 가나안에 들어갔을 때 물된 동산 같은 이집트와는 달리 거기는 젖과 꿀이 흐르기는커녕 아주 척박한 땅이었습니다. 실제로 이집트는 나일강이 흘러가지고 정말 물된, 물된 동산같이 초지가 있는 그런 곳이잖아요. 아주 척박했어요. 그리고 이미 저들이 가나안에 들어갔을 때는 여러 족속들이 자리를 잡고 있었기 때문에 저들은 팔레스타인 산간 지역에 올라가서 쫓겨가서 거기서 정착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러나 저들은 출애굽을 하며 그린 그 가상의 현실을 실제 현실로 일구어냈습니다. 그 산꼭대기에서 우물을 파고 돌짝밭에 씨를 뿌려서 첫 곡식을 거두었습니다. 비록 적은 양이에요. 그렇지만은 이집트에서 배급받던, 노예로 배급받던 굶주림을 겨우 면할 만한 그런 양식에 비하면 풍요롭기가 그지없었습니다. 저들은 그 첫 열매를 하나님께 바치고 자기들의 역사를 고백하며 감사의 축제를 나눈 것이에요. 젖과 꿀이 흐르는 그 가상의 현실을 실제 현실로 만들어낸 것입니다.
설교 앞부분에서 인간의 탐욕적이, 에, 폭력적이고 탐욕적인 삶으로 코로나 같은 바이러스도 생기고 기후도 붕괴되어 인류만이 아니라 전 지구 생명이 다 파멸할 지경에 이른 것을 나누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성서의 백성입니다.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사심을 믿고 고백하는 성육신 신앙의 무리입니다. 때문에 이 대림절에 오늘 우리도 메타버스에 올라탑니다. 이 시대의 신앙인들이 그려야 할 가상의 현실을 이미 이사야가 그려주었어요. 이사야는 바빌론에서 포로로 암담하게 사는 역사 속에서 언젠가는 이집트에서 조상을 빼내었듯 야훼께서 자신들을 구출할 것을 믿자 꿈을 꾸게 되었습니다. 단순히 자신들이 자유로워질 인간의 역사만이 아니라 그날은 모든 생명세계가 평화 속에 어울려 사는 그런 생태적인 꿈을 그려보는 것입니다. 그때에는 이리가 어린 양과 함께 살며 표범이 새끼 염소와 함께 누우며 송아지와 새끼 사자와 살진 짐승이 함께 풀을 뜯고 어린아이가 그것들을 이끌고 다닌다. 암소와 곰이 서로 벗이대며 그것들의 새끼가 함께 누우며 사자가 소처럼 풀을 먹는다. 젖먹는 아이가 독사의 구멍 곁에서 장난하고 젖된 아이가 살모사의 굴에 손을 넣는다. 나의 거룩한 산 모든 곳에서 서로 해치거나 파괴하는 일이 없다. 물이 바다를 채우듯 주님을 아는 지식이 땅에 가득하기 때문이다. 이리가 어린 양하고 놀고 사자가 송아지와 함께 풀을 뜯어먹고 아이가 독사굴에 손 넣어서 독사를 만지작거리고, 여러분 이런 것들이 가능해요? 가상의 현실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만난 순간 성서의 백성들은 이렇게 메타버스에 올라타서 가상의 세계를 그려보는 것입니다. 그리고는 이 가상의 현실이 실제 세계에서 이루어지리라 믿으며 기도하며 투쟁하며 쟁취한 것입니다. 이것이 신앙인의 삶이에요. 이 이사야의 꿈, 역사만이 아니라 자연과 인간과 온 생명이 평화롭게 어울려 사는 이러한 세계에 대한 꿈, 이 땅에서 오늘 우리가 꾸어야 합니다. 코로나 사태가 없는 세상, 중국이나 러시아나 미국이나 일본처럼 제국주의나 군국주의가 없는 세상, 휴전이나 휴전이 아니라 종전을 하고 평화협정을 맺어서 전쟁 없이 사는 우리 교회, 현재로서는 가상현실 같지만은 이것을 우리는 실제 현실로 믿고 기도하고 쟁취해 갑니다. 이것이 말씀이 되어 육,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오시는 대림절의 신앙이고 대림절의 삶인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거꾸로예요.
우리 목사들과 교회가 다시 오미크론 확산의 주범이 되었습니다. 무슨 무슨 도사의 조언을 듣는 사람이 나라의 통치자가 되겠다고 나왔어요. 입으로는 다 열거할 수 없는 것들이 이런 우리의 아름다운 꿈, 우리의 아름다운 미래의 가상현실을 가로막고 있습니다. 참빛이 이 땅에 왔음에도 받아들이지 않는 것입니다. 이 빛을 가리는 교회 목회자, 정치인, 교육인들, 법조인, 이런 사람들이 이사야가 꿈꾸는 그 가상의 현실을 비웃고 조롱하며 꿈깨라고 합니다. 신동엽 시인의 껍데기는 가라하는 시가 생각납니다. 신동엽은 사월을 노래하는 그런 시인이에요. 그는 사일구를 겪었습니다. 그에게 사월은 동학혁명에서 사일구로 이어진 역사의 고난과 혁명을 말합니다. 그것이 그에게 사월이에요. 그러나 만일 신동엽 시인이 오늘날에 살았더라면 이러한 역사적인 사건만이 아니라 세월호와 코로나와 기후 붕괴와 같은 이런 참담, 이, 이러한 것도 사월로 묘사했을 것입니다. 메타버스를 타고 새하늘 세상을 꿈꾸고 그것을 실제로 믿고 쟁취하는 것을 방해하는 모든 것들이 다 껍데기예요. 이 신동엽의 껍데기는 가라고 하는 시가 세례자 요한이 외쳤던 회개하라, 이 독사의 자식들아 하는 예언인 양 오늘 저에게 울림을 줍니다. 껍데기는 가라. 사월도 알맹이만 남고 껍데기는 가라. 껍데기는 가라. 동학년 곰나루에 그 아우성만 살고 껍데기는 가라. 그리하여 다시 껍데기는 가라. 이곳에선 두 가슴과 그곳까지 내놓은 아사달 아사녀가 중립의 초례청 앞에 서서 부끄러움 빛내며 맞절할지니, 맞절할지니 껍데기는 가라. 한라에서 백두까지 향그러운 흑가슴만 남고 그 모든 쇠붙이는 가라. 주 하나님, 오늘 이 세계의 탄식소리도 결코 작지 않습니다. 이 시간 빛을 가리고 알맹이를 가리는 모든 껍데기를 먼저 제 삶에서 거두고자 하옵니다. 그리고 우리 작은 민초들이 기도하며 연대하며 공중의 권세를 잡고 있는 빛을 가리우는 저 거대한 껍데기를 벗기고자 합니다. 주님께서 지혜와 용기와 힘을 주시옵소서. 주 하나님, 사랑하는 최영식 권사님을 평안히 주님 품에 받아주시니 감사합니다. 그동안 정성으로 보살피신 우리 함 권사님과 가족들 기억하시고 또 권사님과의 깊은 우정 때문에 여전히 그리워하는 교우들에게도 주님이 그 손길로 도닥여 주옵소서. 코앞에 다가온 성탄절, 우리도 놀라운 미래를 상상하며 그것이 현실이 되도록 전진하게 하여 주옵소서. 지금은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힘주심이 함께 하나님의 미래를 꿈꾸는 우리 모두 위에 늘 함께해 주시옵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네, 이번 주간 우리에게 아픈 일이 있었죠. 우리 최영식 권사님 주님의 부르심을 받아서 평안히 곁으로 가셨습니다. 우리 가족들은 물론이고요, 우리 많은 교우들이 기도해 주시고 위로해 주시고 함께 참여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어, 이 오미크론 소식이 심상치 않은데요. 그것도 교회를 중심으로 퍼지고 있다고 하니까 제 마음이 너무 아픕니다. 한 소식을 보니까 이 오미크론이 아마 꼭 침이 아니라 공기를 통해서도 전염된다고 하는 그런 보고가 있습니다. 더욱더 마스크 단단히 쓰시기를 바랍니다. 바라기는 우리가 할 수 없이 이렇게 영상 예배를 드리지만 성탄절에는 그래도 우리가 조금 함께 모여서 김경재 목사님 말씀드리면서 함께 축하 예배를 드릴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 준비해 주시면 좋겠다 하는 생각입니다. 한 주간도 평안하시기 바랍니다.